너 회 먹지?
중식도로 회를 떠요?
회 먹어?
회 먹어요.
야, 중식도.
와, 중식도를 직접 가져가셨구나.
와.
와. 와.
야. 아, 저걸로 어떻게 회를 떠요?
회를 이렇게 중식도로 뜬다는 것도 처음 봤고.
와.
멋있다. 맛있겠다.
회는 저렇게 두툼해야 맛있어.
<laughs> 신기하다 진짜.
칼을 뼈까지 딱 집어넣는 거야. 뼈에 댄다는 거야. 살을 숟갈로 딱 대도 이게 금방.
와.
이것도 방법도 이제 하나씩 또 가르쳐 주시네.
오, 머리에도 칼집이 들어가네.
아, 물렸다.
어?
네? 여기다 라면 넣자고요?
지금 말고 저쪽에서 면 삶아갖고 풀어만 나.